그럼 봅시다. 첫 번째. 그럼 페이지 삼십육 페이지 펴봐요. 개발행위 허가. 맞습니다. 한 번 더 물어볼게요. 개발행위 허가의 의미는 뭐다? 도시계획 사업에 의하지 아니한 행위. 난개발 방지를 위해 허가를 받아라. 삼십육 페이지. 그럼 봐요. 요건 뭘 물어봤냐? 정 가운데 경작을 위한 토지형질 변경을 물어본 겁니다. 시작. 경작을 위한 토지형질 변경으로서 봐봐. 허가를 받아야 하는 거를 모두 고르래. 허가를 받아야 하는 걸 모두 고르래. 그럼 봐봐. 재활용 골재 등 수질오염 우려가 있는 토사를 사용해 성토한다. 허가 받아야지. 그 다음 인접한 토지의 관계배수 농작업에 영향을 미쳐. 언제 허가 받는 거야? 아무래도 위험하거나 분쟁 소지 있을 때. 그러면 허가 받아야지. 임야를 전으로 바꾼다. 엄청나게 난개발이 우려되지. 산사태 우려가 되고 전답간이 아니면 허가 받아라. 그 다음 리을 옹벽의 설치 무너지면 위험하지. 이 미터 이상 절토, 성토가 수반된다면 위험하지. 그러면 다 허가 받아야지. 답은 오 번이지. 됐습니까? 그래서 허가 받아야 하는 경우 경작을 위한 토지형질 변경, 이거 정말 한 번쯤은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봅시다. 개발행위 허가받은 사항을 변경합니다. 삼십육 가운데 밑에 허가받은 사항을 변경한다. 그럴 때 허가받지 아니하는 경미한 변경을 모두 묶은 것은 허가받지 않는 경미한 변경. 일단 사업의 기간을 연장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연장한다면 허가받아야 합니다. 연장 확대는 뭐다? 허가받아야 합니다. 또 이 퍼센트만 보고 또 오 퍼센트 이내에 이러면 안 된다고 했어요. 확대면 애누리 없어요. 허가 받아야 돼. 그런데 디귿번에서 허용 오차를 반영하기 위한 변경과 일괄신고 변경 사유면 경미한 경우라 굳이 허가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정답은 오 번이 되어지겠죠. 오늘 제가 다르게 물어봤어요. 문제집에서 하도 연장, 확대, 축소, 단축만 보다 보니까 딴 걸 내본 거야. 좀 다른 맛이 나지? 시큼한 맛이. 그렇죠? 그래서 오 번 답이 되어지는 부분입니다. 됐고요. 삼 번입니다. 이 문제도 아주 유력합니다. 개발행위 허가 절차. 허가 절차 특별시에서 틀린 거. 삼십육 오른쪽 위. 개발밀도 관리구역은 기반시설 설치가 곤란한 지역입니다.
삼십육 오른쪽 위. 개발밀도 관리구역은 기반시설 설치가 곤란한 지역입니다. 그럼 거기서 개발행위 하는 자에게 기반시설 설치의 계획서는 제출하지 않습니다. 왜? 곤란하니까. 개발밀도 관리구역은 기반시설 설치가 곤란하니까. 그 다음 삼십육 오른쪽 중간. 성장관리계획, 성장관리계획 지구단위 계획을 수립한 지역이면 이미 성장관리계획 지구단위 계획 만들었을 때 당연히 심의는 거친 겁니다. 거기에 맞춰서 개발행위 한다면 굳이 심의 거칠 필요가 없겠죠. 사십삼 오른쪽 끝에 중간. 지구단위 계획, 아니야, 사십삼. 아니, I'm sorry. 삼십육. 삼십육 오른쪽 중간. 맞죠? 왜 나와 있죠? 지구단위 계획, 성장관리 계획 수립한 지역이면 따로 심의 거칠 필요 없고요. 삼 번 잘 봐봐. 요거 답하신 분이 많을 거야. 생산관리 지역은 유보용도가 맞아요, 여러분. 삼십육 왼쪽 맨 밑에 보면 유보용도가 계획관리, 생산관리, 자연녹지거든. 생산관리 한 번은 사고 친다, 내가 봤을 땐. 생산관리 유보용도고 허가의 기준을 강화, 완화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삼 번 지문도 맞는 지문이에요. 생산녹지와 제발 혼동하지 마세요. 사 번입니다. 삼십칠 페이지 오른쪽 맨 위 조건부 허가. 허가 신청자 의견을 들어라. 사, 삼십칠 페이지 오른쪽 맨 위 조건을 건다면 허가 신청자 의견을 들어라. 그리고 이 조건부 허가인 경우일 때 이행보증금을 예치하게 하는데 이행보증금 예치금액은 산지관리법의 복구비를 포함해서 얼마 이십 퍼센트 이내가 되도록 해야 한다. 요번에 삼십삼 회 평가사 문제였고 가능성 상당히 높다 라고 해서 이행보증금 예치금액 한 번 정도 다시 세팅해 줍니다. 알겠죠? 복구비 포함하고 이십 퍼센트 이내. 시작. 복구비 포함하고 이십 퍼센트 이내. 그 다음 사 번 봅시다. 성장관리 계획 문제가 나오죠. 삼십칠 왼쪽에 허가 기준. 그럼 허가 내주기 위한 기준 첫 번째 뭐라고 나오죠? 용도지역별 규모에 맞아라. 그런 책 봐요. 두 번째, 도시관리계획 성장관리계획에 맞아라. 세 번째, 도시계획사업에 지장 주면 안 된다. 네 번째, 주변환경경관 조화 이뤄라. 마지막, 기반시설 설치, 용지확보 계획 적정하라. 그 중에서 성장관리 계획의 구역을 정할 수 있는 거 녹관농자, 당장 만나, 녹관농자, 우리 지금 만나, 주상공 X.
이게 삼십이 회 때 문제였지. 내 생각은 올해 시험은 이거야. 성장관리 계획의 내용. 그죠? 성장관리 계획 내용 필요시 포함하여 수립해야 한다. 그럴 때 건축성 계획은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 한 번 더 외워봐요. 시작. 기반시설 배치 규모, 건축물 용도 제한, 건폐 용적률, 건축물의 배치 형태, 색채, 높이, 환경관리계획, 경관계획, 필요한 사항을 포함하여 수립해야 한다. 포인트는 뭐라고? 필요한 사항을 포함해 수립해야 한다지 무엇을 반드시 포함해야 한다는 말은 아니야. 알겠지요? 지구단위 계획보단 한 끗발 낮아. 덜 빡셔. 알겠습니까? 확인합니다. 정답은 사 번. 어쨌건 이 성장관리 계획의 내용, 요게 핵심이야. 올해 같은 경우는. 그죠? 꼭 좀 이해하시고요. 그 다음 오 번도 완전 유력이죠. 오 번도 완전 유력. 삼십칠 왼쪽 중간. 성장관리 계획구역에서 성장관리 계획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특별시의 경우 특별조례로 정하는 비율까지 건폐 용적률을 완화 적용할 수 있다. 옳은 거 나와줘야지. 당연히 뭐가 나왔다? 계획관리 지역만 보다 건폐율 오십 퍼센트 이하 문제가 나왔단 말이야. 니은 디귿이 아직 안 나왔어. 나와야 돼. 삼십삼 회 때. 생산관리, 자연녹지도, 보존용도인 농림지역과 생산녹지도 얼마? 삼십 퍼센트 이하. 계획관리지역의 용적률은 얼마? 백이십오 퍼센트 이하. 어디? 삼십칠 페이지 왼쪽 끝에. 됐습니다. 그럼 뭐가 되죠? 해당 내용 지문을 본다면 오십, 삼십, 백이십오니까 일 번. 뭐라고요? 오십, 삼십, 백이십오니까 일 번. 니은 디귿이 완전 기출. 요거 완전 기출입니다. 삼십삼 회. 아주 오늘 문제 실제 기출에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보시고. 그 다음 육 번 문제입니다. 요것도 요번에 완전 유력. 개발행위 허가 제한과 공공시설 귀속입니다. 틀린 거. 삼십칠 정 가운데. 삼십칠 정 가운데입니다. 첫 번째, 기반시설 부담구역으로 지정된 지역이 있다. 시작. 기반시설 부담구역으로 지정된 지역은 심의 거치지 아니하고, 연장이니까 심의 거치지 아니하고 이 년 내 허가 제한 기간 연장할 수 있죠. 이 지문은 연장이 키워드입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맞는 지문. 제한, 제한 필요가 없어진 경우 제한기간이 끝나기 뭐야? 전이라도 지체 없이 허가 제한 지역을 해제한다. 전이라도 해제. 삼십칠 정 가운데. 그 다음 공공시설 귀속 나올 때 꼭 기억할 거. 행정청이냐 행정청이 아니냐.
라고요? 행정청이냐 행정청이 아니냐 꼭 구분하시고, 삼십칠 가운데 밑에 새로운 거 얘기하는 거냐 아니면 용도 폐지되어지는 종래 거 얘기하는 거냐. 됐습니까? 그럼 봐봐요. 행정청인 경우 새로 설치한 공공시설은 관리청 무상귀속. 새로운 건 어차피 다 관리청 무상귀속이니까. 네 번째, 허가받은 자가 행정청이 아닐 때 용도 폐지되는 종전 것은 새로 공공시설을 설치한 비용에 상당하는 범위 내에서 허가받은 자의 무상양도할 수 있다. 다른 말로 하면 치사뽕. 비행일 때 종래 것은 치사뽕. 뽕뽀로뽕뽕 뽕뽕뽕 뽕뽕. 아, 배고파. 치사뽕. <laughs> 알았죠? 그 얘기. 하지만 오 번. 봐봐봐. 이 답이야. 허가권자가 공공시설에 귀속이 포함된 개발행위를 허가하려는 때 관리청 불분명한 경우 하천. 하천은 누구를? 환경부 장관을 관리청으로 봐. 아마 답도 똑같을 거야. 오늘 거 정말 흥분된다 진짜. 와, 막 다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막 클라스 클라스. 그렇죠? 나중에 전화에 나왔다고 알았죠? 봐보시면 답은 오 번입니다. 칠 번입니다. 개발밀도 관리구역 기반시설 부담구역입니다. 어, 교재는 삼십팔. 삼십팔. 봐봐요. 개발밀도 관리구역은 기반시설 설치가 곤란하다. 곤란하면 강화하자. 개발의 밀도를 관리하기 위해서. 옳은 것은 첫 번째, 개발로 인하여 기반시설 부족할 것으로 예상되나 기반시설 설치가 곤란, 가능하다면 정할 이유가 없죠. 곤란하면 강화하자. 개발의 밀도를 관리하기 위해서. 곤란, 가능이 아니야. 삼십팔 왼쪽 위. 특별시의 경우 특별시장이 계획관리, 생산관리, 자연녹지, 이건 유보용도구. 개발밀도 관리구역이면 주상공에 정하는 거라니까. 밀도가 높아야지 개발밀도를 관리할 거 아니야. 그렇죠? 계획관리, 생산관리, 자연녹지는 앞으로 개발이 많이 생길 동네고, 그건 성장관리계획 얘기하는 거, 아, 저 뭐야, 유보용도 얘기하는 거고. 그렇죠? 그 얘기. 이거는 주상공이지. 그 다음에 당해 지역의 도로율이 용도지역별 도로율의 이십 퍼센트 이상 미달할 수 있는 지역에 지정한다면 해야 한다. 정답은 삼 번이겠네요. 그렇죠? 이십 퍼센트 이상. 삼십팔 페이지 왼쪽 밑에. 시작. 삼십팔 페이지 왼쪽 밑에 보시면 뭐라고 나와요? 아, 도로율 이십 퍼센트 이상이 미달. 학교 수용 능력 이십 퍼센트 이상 초과 예상. 알겠습니까? 그 얘기. 네 번째입니다. 잘 봐봐. 주민의 의견을 들을까요? 개발밀도 관리구역인데 아니죠. 기반시설 부담구역 일대가 주민의 의견이겠죠.
그 다음 오 번. 당해 용도 지역에 적용되는 용적률 최대한도 오십 퍼센트 용적률을 완화 적용한다. 어저께 어떤 분이 오십 퍼센트 맞는데요? 강화라니까. 어? 정신 좀 차려봐봐. 강화. 그렇죠? 주상공 일대에서 밀도 관리를 위해 강화한다는 얘기라고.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어때요? 맨날 보는 문제 같은데도 다르게 내니까 좀 당황스럽지 않습니까? 내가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거야. 똑같이 안 내. 그렇죠? 그래야 문제 보는 맛이 있지. 팔 번입니다. 기반시설 부담구역은 어디? 삼십팔 오른쪽에 있겠습니다. 기반시설 부담구역 틀린 거. 첫 번째, 기반시설 부담구역은 개발밀도 관리구역에 정합니까? 외의 지역에 정합니까? 삼십팔 오른쪽 맨 위, 개발밀도 관리구역 외의 지역에. 그리고 고등교육법의 학교에 설치합니까? 제외합니까? 제외. 삼십구 가운데 밑에 도곡록, 학교, 수합회, 대학 제외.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요번에 평가 나왔길래 한번 바꿔봤어, 답을. 알겠죠? 그 얘기. 두 번째입니다. 해당 지역의 전년도 개발행위 건수가 전전년도 건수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됐다면 주민의 의견 듣고 심의 거쳐 지정해야 된다. 삼십팔 오른쪽 위 주민 의견 있죠. 지정해야죠. 됐습니까? 맞는 지문. 그리고 허가 건수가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됐다면 당연히 지정해야 되는 것이고, 삼 번 삼십팔 오른쪽 밑에 구역 지정되고 나서 일 년 될 때까지 기반시설 설치 계획을 안 만들면 일 년 되는 날 다음 날에 구역은 해제된 걸로 본다. 삼십팔 오른쪽 밑에 하도 나와 징그러 죽겠네. 그렇죠? 삼십구 왼쪽 위 기존 건축물 삼십구 왼쪽 위 철거하고 신축한다. 그러면 기존의 연면적을 초과하는 건축행위만 부과 대상으로 한다. 맞지? 이백을 초과하는 걸 신증축에 부과하는 건 원칙이고, 기존 걸 철거 후 신축한다면 종전 걸 넘는 것만 부과한다. 삼십구 왼쪽 위. 그리고 유발계수 굉장히 중요하죠. 자원순환 관련 시설의 유발계수는 일 점 사, 방송통신시설 영 점 팔입니다. 어쨌건 이번 시험에 기반시설 유발계수 물어봐줘야 하니까 기억 좀 하시면서 기억해 보십니다. 개발법 갑니다. 사십삼 페이지. 개발 계획에 대한 수립이 나오죠. 개발법에서 개발 계획을 만들어서 우리가 도시개발구역을 정하죠. 그러면 개발 계획을 만들 때에 대한 내용으로 틀린 걸 물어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십삼 왼쪽 위 농림지역이면 관농자의 농이죠.
사십삼 왼쪽 위. 그러면 복잡한 동네, 덜 복잡한 동네, 덜 복잡한 동네. 그러면 구역을 먼저 정한 다음에 나중에 계획을 만들 수 있지. Thank you. 좀 다른 거 내봤어. 농림지역으로. 그렇죠. 맨날 자연 녹지하고 계획관리만 나오니 재미없잖아. 그렇죠. 그 얘기 이 번. 지정권자는 환지 방식이야. 환지 방식으로 개발 사업에 대한 개발 계획을 수립해. 누구래? 또 나왔다. 지방자치단체. 그러면 사십삼 왼쪽 중간 그런 동의 등은 받을 필요가 없지. 사십삼 왼쪽 중간. 됐습니다. 그 다음 삼 번. 사십사 왼쪽 위. 동의를 받을 때 동의자 산정 방법은 둘 이상 필지를 소유한 자의 공유자가 동일하다. 그러면 제이케이, 제이케이, 제이케이 한 명으로 간다고 했지. 그렇죠? 각각으로 가는 게 아니다. 그래야 동의가 쉬워지니까. 답은 삼 번. 이거 신설된 거라 내봤습니다. 그렇죠? 한 번 나와야 돼요. 그래서 사십사 왼쪽 위 둘 이상 필지의 토지를 소유한 공유자가 동일하면 그 공유자 여럿을 대표하는 한 명을 산정합니다. 그래야 동의가 쉬워지니까. 알겠죠? 제이케이, 제이케이, 제이케이 한 명이야. 알았죠? 그 얘기. 사 번. 사십삼 왼쪽 밑에 임대주택 건설계획 사십삼 왼쪽 밑에 세입자 등의 주거생활 안정대책에 관한 사항은 개발구역 지정한 이후에 개발계획에 포함시킬 수 있는 내용이다. 왜? 세입자, 거주자 보호를 위해서. 사십삼 왼쪽 맨 밑에. 어, 찾아 빨랑. 사십삼 왼쪽 맨 밑에. 됐습니까? 그래서 한 번 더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사십삼 왼쪽 맨 위에 삼백삼십만 제곱미터 이상이라고 한다면 개발계획을 만들 때 주거, 생산, 교육, 유통, 위락이 상호 조화를 이루도록 자족도시의 기능을 가져야 한다고 얘기합니다. 알겠나요? 그래서 맞는 지문이 되어지겠죠. 삼백삼십만입니다. 정답은 삼 번이고요. 마지막 십 번. 도시개발구역의 지정 행위 제한 설명 틀린 겁니다. 요거는 뭐라고 나와요? 국토교통부 장관이 개발구역을 정하는 걸 물어본 거네. 국토교통부 장관. 사십삼 페이지 오른쪽 위. 공공기관의 장이 삼십만 이상으로 국가계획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제안을 했다. 국장이 정한다. 틀림이 없네요. 그죠? 키워드 딱딱 잡아내가지고. 두 번째, 취락지구라고 나옵니다. 그럼 사십이 페이지 오른쪽에 보시면 취락지구는 아무리 도시개발구역을 정해도 도시지역으로 간주하지 않습니다. 취락지구는 도시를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거든. 사십이 오른쪽에 동그라미에 써있잖아. 취락지구 제외.
됐습니까? 도시개발구역 정하면 도시 및 지구단위계획구로 간주하지만 취락지구라고 한다면 도시지역으로 간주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럼 유행을 좀 다시 복귀해 봤습니다. 한번 나올 때가 됐죠, 요거. 그 다음 사십삼 페이지 오른쪽 봐봐. 제한입니다. 도시개발구역의 지정을 제한하는데 누구한테 제한해? 특별자치도 시군구장에게 제한입니다. 국장에게 제한이 아니라 특별자치도 시군구. 그러면 사십삼 오른쪽 중간 누구를 제외하고 국가지자체 조합을 제외한 시행자라면 제한할 수 있지. 맞는 질문이에요. 그러면 제한이 나온다고 한다면 봐봐. 제한이 나오면 일 번처럼 국장한테의 제한인지 삼 번처럼 특별자치도 시군구에게 제한인지를 구분하면서 지문을 봐야 돼요. 그래야 안 헷갈립니다. 알았죠? 그 얘기. 그리고 사 번, 네, 불러준 거. 지정권자는 도시개발구역의 지정 제한 등으로 부동산 투기가 우려된다라고 한다면 투기과열지구 지정 등 부동산 투기방지 대책을 수립 시행해야 한다. 새로 들어온 지문. 됐습니까? 투기과열지구 또는 허가 제한 같은 거 수립 시행해야 한다. 새로 들어온 지문이나 넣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오 번 사십사 왼쪽 밑에 삼백삼십만 제곱미터의 구역에 개발계획 수립고시한 날로부터 오 년 되는 날까지 뒷부분 실시계획 인가시청 없었다면 오 년 되는 날 다음 날 해제 간주. 삼백삼십만 이상이니까 개발계획에서 실시계획은 오 년으로 본다고 제가 사십사 왼쪽 맨 밑에 얘기했었죠. 네, 여기까지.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정답은 몇 번? 이 번이라고 이해할 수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또 셋이네. 다음 주는 저기 뭐야 개발법하고 정비를 할 건데 한 가지 부탁이, 개발 정비는 내용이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동영상을 일, 이월 달 거라도 한 번 정도 일 점 오 배속으로 보고 오신다면 좀 더 잘 들릴 거예요. 문제는 안 풀어놔도 돼. 그렇죠? 그냥 그것만 보시고 오면 좋을 것 같아. 시간 되시면. 정비나 개발은 동영상 보는 횟수 좀 늘려야 돼요. 평소에 안 보기 때문에. 그렇죠? 그거 좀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주에 봐요.